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제가 어, 찔레꽃을 봄에 너무 예쁘게 핀 곳이 여의도 샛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로 한번 와봤습니다. 왜냐하면요, 찔레꽃 열매를 한번 찾으러 왔습니다. 그렇게 예쁘게 폈던 찔레꽃이 여기도 서리가 맞았군요. 아, 아깝습니다. 서리가 맞지 않았더라면 정말 예쁜, 예뻤을 텐데 이렇게 읽지도 못하고 주홍빛으로 아이고 그냥 멍들어 버렸습니다. 아유, 세상에 너무 아깝다. 엄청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 봄에 찔레꽃이 너무 예쁘게 펴서 아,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역시 이 찔레꽃 무더기가 워낙 컸기 때문에 어, 제가 상상했던 대로 역시 열매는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자연은 어, 정말 이렇게 어, 찾아오면 도심이나 아니면 그런 전원에도 많지만 역시 서울에도 이렇게 샛강만 나와도 이런 자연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아쉽긴 아쉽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이 열렸죠. 이렇게 무더기로 자랄 수 있는 이 여의도 샛강이 정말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와, 이거 좀 보세요. 여기 약간 덜 서리를 맞은 애들은 어, 빨갛게 익어갑니다. 왜냐하면 잎새가 위에 무성하게 박힌 곳은 아무래도 어, 찬 기운을 덜 탔기 때문이죠. 와, 예쁩니다. 음, 여기가 누가 이렇게 다 잘 잘라놨네요. 아, 정말 서리만 안 왔으면 여기 정말 기가 막힐 뻔했습니다. 아, 정말 아유 예쁘다. 찔레꽃이 완전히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예쁘죠? 우와. 어, 저 잎새 사이도 속에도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열매도 겨울에 새들의 밥이 되겠죠? 도심 속에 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다 돌아볼게요.
음, 강 갈대도 있습니다. 와, 여기는 정말 그 샛강의 여의도 그 돌아서 반대 방향으로 좀 내려왔습니다. 리첸시아 그 아파트 여기 밑입니다. 아, 이거 좀 보십시오. 너무 예쁘죠? 어머, 세상에.